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제 이름은 김태훈이고 영암교회에서 태어나 자랐습니다. 시계추를 과거로 돌려봤을 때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에 그 당시 저희 교회 부목사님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의 중매로 어, 결혼에 꼴이 난 김종훈 안수 집사와 엄난순 권사가 저희 부모님이시고요. 네, 슬하의 일 녀 이남 중 제가 막내입니다. 어린 시절 가끔 이제 부부관계가 늘 원만하지 않을 수, 원만할 수는 없잖아요. 가끔 다툼이 있고 갈등이 있으실 때 어머님이 자조적으로 저에게 해주셨던 말이 기억이 납니다. 그때 그 부목사님이 원망스러울 때가 있다. 네. <laughs> 네, 저는 일반 대학에서 공부를 했고요. 대학을 졸업 후 잠시 직장 생활을 하다가 주님의 새로운 부르심을 쫓아 신학을 공부하게 되었고 목사 안수는 이천십이 년에 받았습니다. 이천육 년 삼월부터 이천십삼 년 칠월까지 영암교회의 청년공동체 사역자로 일을 했었고 오늘 교회 사임 후 십이 년 만에 이곳 강단에 다시 서게 되었습니다. 귀한 자리에 초대해 주신 유상진 담임 목사님 이하 모든 성도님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저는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오 년간 캐나다 온타리오주 토론토시에 위치한 토론토 대학교에서 신학박사 유학을 했습니다. 그 시간들을 돌아보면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또 내적으로 외적으로 결코 쉽지 않은 시간들이었지만 영암교회 성도님들의 격려와 기도 그리고 후원이 있었기 때문에 그 덕분에 무사히 공부를 마치고 귀국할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우신장학회에서 고, 어, 고 황강은 목사님을 기념하는 장학금을 네 차례나 걸쳐서 이제 수여해 주셨고 많은 장로님과 권사님 그리고 집사님들께서 어, 귀중한 마음을 모아 장학 헌금으로 보내주셨습니다. 덕분에 처음에 유학 떠나기 전에 많이 걱정하고 염려했던 것과는 달리 재정에 대한 부분 때문에 걱정했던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다 영암교회의 많은 기도와 후원, 격려 덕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한 마음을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도저히 어떤 말로 제 마음을 표현해 드릴까 많이 고민하고 기도해봤는데 떠오르지 않, 않더라고요. 그 정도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 받은 사랑을 평생 잊지 않고 간직하며 아까 김하영 안수 집사님 기도해 주신 것처럼 한국교회와 한국신학을 위해 헌신하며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유상진 담임 목사님과 당의 장로님들 그리고 교회를 섬기시는 교역자분들과 모든 성도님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여기까지가 인사말이었고요. 이제 말씀과 관련된 얘기를 나누겠습니다. 군대를 제대한 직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제 인생의 구주로 영접을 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이 신앙적인 면에서 막막하게 느껴질 때가 있었습니다. 기독교 가정에서 모태신앙으로 자라가, 아, 자랐고 태어나긴 했지만 네, 하나님에 대해 제대로 알고 있는 게 너무 없었더라고요. 예를 들면 룻기가 신약에 있는지 구약에 있는지 잘 몰랐어요. 그 정도로 성경에 무지했고 기도 시간에는 도대체 하나님 앞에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몰라서, 단어가 떠오르지 않아서 제 마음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몰라서 벙어리처럼 한마디도 못하고 그냥 물러나왔던 기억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저에게 너무나 어렵게 다가왔고 왠지 모를 거리감이 있었어요. 너그럽고 사랑이 많은 분이라는 인식은 굉장히 희박했고, 여러분 기억하실런지 모르겠지만 전설의 고향이라는 시리즈가 있었거든요. 거기 나오는 염라대왕처럼 무서운 분으로 느껴졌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예배에 참석하지만 설교의 핵심 메시지를 이해하지 못해서 마음이 너무 답답했고요. 수련회 집회나 기도회 때 참여를 해도 적응하지 못해서 맨 뒤에 앉아서 눈 부릅뜨고 버티고 버티다가 그냥 네, 수련회가 끝났던 기억도 납니다. 그러던 중에 제 모습을 주님이 긍휼히 여기셨는지 유진 피터슨이라는 미국의 한 목사님을 알게 하셨어요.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직접 만났던 건 아니고 그분이 쓰신 책, 시편을 강해하는 응답하는 기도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을 읽으면서 그분의 사상, 영성을 알게 되었고 이때부터 조금씩 제 기도 생활, 영적 생활의 변화가 시작되었던 기억을 하게 됩니다. 시편을 통해 보다 가깝고 친밀하게 하나님을 인식하게 되었고 시인처럼 저 역시 제 마음속 이야기를 하나님께 기도에 담아서 털어놓는 그런 훈련들, 그리고 시편이라는 텍스트, 말씀에 근거해서 기도하는 법을 피터스 목사님 통해서 배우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어떤 본문을 갖고 나누면 좋을까 고민을 하고 기도하다가 그래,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편이라는 텍스트를 갖고 영암의 성도님들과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사십육 편 본문 속의 저자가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에 놓이게 되었었는지, 또 이 상황, 특정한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던 하나님, 이 저자에게 하나님께서 더 어떤 방식으로 그 사람을 도왔는지에 대해 함께 살펴보려고 하고요. 아울러서 이 본문이 오늘의 우리에게 전달해주는 핵심 메시지, 즉 적용점에 대해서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함께 말씀을 보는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그분의 은혜 안에 거하는 시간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탐구하고 묵상하면서 가장 먼저, 가장 먼저 떠올랐던 질문은 다음과 같아요. 시인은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던가? 그는 무슨 이유 때문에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갈망했던 것일까? 이와 같은 질문들이 떠올랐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힌트가 이 절과 삼 절에 나오는데 이 두 구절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절과 삼 절인데요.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산이 바닷속으로 빠져버리고 바닷물이 솟아나 산을 뒤덮는다는 표현은 시인이 겪고 있는 비정상적이고 갑작스러운 상황을 의미합니다. 이게 저희 인간의 일상적인 자연현상 내에서 사실은 일어나기 어려운 불가능한 어떤 일들이잖아요. 굉장히 비유적으로 표현되고 있는데 시인이 겪고 있는 도저히 해석이 되지 않고 너무 힘들고 갑작스럽고 도저히 정상적인 해석, 정상적인 시각으로는 해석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놓여 있게 된 것이죠. 본인의 지식과 경험으로는 도저히 해석이 되지 않는 당혹스러운 처지에 놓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어디서부터 어떻게 풀어가야 될지, 이 문제를 갖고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분의 도우심을 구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 굉장히 흔들리고 있는 내적 상태가 비유적으로 표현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동치는 시인의 상황 가운데 여호와께서는 어떤 모습으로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시고자 할까? 본문에서 확인할 수 있는 하나님의 개입 방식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그중 하나는 도우심이고 다른 하나는 동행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시인을 돕기 위한 하나님의 움직임이 매우 부지런하시다라는 점입니다. 제가 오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아멘. 한 주간 본문을 묵상하면서 가장 많은 은혜와 도전을 받은 부분이 바로 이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신다라는 표현이었습니다. 아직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잠들어 있는 시간, 아직 자연 만물이 깨어서 활동하지 않는 아주 이른 시간, 시인의 의식조차 아직 깨어나지 않은 그런 이른 시간부터 하나님은 일하기 시작하신다라는 것이죠. 굉장히 놀랍게 이 부분이 다가왔어요. 팔십억 명이 넘는 온 인류를 돌봐, 돌봐야 하는 그 많은 사역과 그 많은 어떤 기도와 간구의 제목들에 얽혀 있음과 너무나도 처리해야 될 일들이 많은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참으로 분주하고 바쁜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시인 한 사람, 이 본인이 사랑에 맞이하는 이 한, 한 인격을 돌보기 위해서 이른 새벽부터 찾아와 주신다라는 표현이죠.
새롭게 시작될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 시인이 겪게 될 그가 당면하고 있는 상황은 도대체 무엇인지, 어려움은 무엇인지, 그에게 필요한 도움의 종류는 무엇인지에 대한 깊은 고민과 준비를 하나님은 시인보다 훨씬 앞서 시작하시고 움직이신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살펴본 것은 하나님께서 늘 시인과 함께 하신다라는 점입니다. 오늘 본문의 칠 절과 십일 절은 같은 표현이 반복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 십일 절의 말씀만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본래 이스라엘 민족에게 여호와는 두려움의 대상이었습니다. 야훼라는 이름을 함부로 부를 수 없었고요. 대제사장만, 대제사장만 일 년에 딱 한 번 그분의 임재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최소한의 자격을 겨우 얻을 수 있었죠. 출애굽기에서도 확인할 수 있듯이 모세는 하나님을 정면으로 대면할 수 없었기에 그 자체가 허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의 얼굴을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가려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이 증언하는 하나님의 모습은 두려움이나 공포, 어려움과는 거리가 먼 모습으로 묘사되고 있죠. 가장 가까운 곳에서 시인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본문 저자의 마음을, 그 생각을 헤아려 주시는 하나님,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는 피난처를 제공해 주시는 분으로 묘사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오늘 본문 시편 사십육 편의 저자는 살아계신 하나님과 생생하게 마주하게 됩니다. 자신의 예상보다 훨씬 앞서서 일찍 일하시는 하나님의 움직임을 경험하는 동시에 그 어떤 상황 속에서도 자신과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깊이 있게 인격적으로 사랑 안에서 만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언제나 우리를 도우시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언제나 우리를 도우시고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바로 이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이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라고 확신합니다. 도우시고 동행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우리 안에 더욱더 깊어지고 풍성해져 가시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영혼이 정면으로 반응하게 되고 그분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가까이 나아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들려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한 주간 어떤 모습으로 신앙생활, 기도생활을 해가면 좋을까 두 가지 적용 포인트를 여러분과 나누며 오늘의 설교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적용점은 하나님께서 늘 우리를, 여러분을 돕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한 주를 보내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너무 마땅하고 자연스러운 진리이지만 우리가 생각보다 일상의 분장 가운데 들어가게 됐을 때 이 사실을 잊게 되죠. 하나님이 그 어느 그 어떤 공백과 부재 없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관계 가운데, 우리의 만남 가운데, 우리의 학업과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가정생활 가운데 늘 함께 하신다. 우리를 돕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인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육체와 영혼이 아직 잠들어 있는 이른 새벽부터 우리를 위해 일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잊지 않는 영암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무나도 절실하고 필요한 도움의 제목들, 고민과 갈등의 내용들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또 그 도움과 필요와 기도의 제목들을 해결해주고 응답해 주시기 위해 우리보다 앞서 일찍 움직이고 행하고 계신다라는 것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우리의 마음을 뒤흔들고 두렵게 만드는 상황들이 찾아오겠죠. 그럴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 도우심을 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진심을 다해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고 그분의 사랑의 손길을 구하고 그분의 도우심을 우리가 간절히 바랄 때 하나님이 반드시 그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모면할 지혜와 방법을 제공해 주시고 우리 내적으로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함과 담대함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고질적인 낙담이나 자책, 고립의 정서에 갇혀있지 않기를 바래요. 도움의 근원이신 하나님께로 우리의 시선을 끊임없이 옮겨가는 훈련을 지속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솟구쳐 오르는 파도를 잠잠케 하고 세상의 모든 권세를 굴복시키는 하나님께서 큰 권능으로 우리를 도우시고 처해 있는 상황 가운데 그 모든 상황을 역전시켜 가시는 분, 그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라는 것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번째 적용점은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여러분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사실 동행은 도우심보다 더 깊은 차원의 의미를 지닙니다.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존재의 행위보다 더 중요한 것이지요. 여러분 많이 들으신 표현일 텐데 doing보다 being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돌아온 탕자의 비유 본문이 나오잖아요. 그때 큰아들이 삐졌어요, 아버지께.
왜 그러냐? 그렇게 방탕하게 온 집안의 그 뭐랄까요, 재산을 탕진하고 흥청망청 살다 돌아온 자기가 보기엔 너무나도 말도 안 되는 어처구니 없는 동생을 위해 아버지가 큰 잔치를 열어주시잖아요. 풍악이 울리고 막 밴드가 동원돼가지고 음악 소리가 들리고 최고의 음식과 술이 제공되고 살찐 송아지까지 잡고, 큰아들 입장에서는 이게 이해가 되지 않았던 것이죠. 근데 그렇게 삐져있고 화가 나있고 자신을 향해 분노를 쏟아내는 그 큰아들에게 아버지가 뭐라고 하죠? 얘야, 너는 가장 중요한 걸 놓치고 있다. 그게 무엇이냐면 저 작은 아들은 나, 나와의 연합을 깬 채 오랫동안 멀리서 떨어진 채 고립된 채 살아왔지만 너는 늘 나와 함께하지 않았냐. 나의 존재에 가장 가까운 곳에서 나와 깊이 동행하면서 함께 살아가지 않았냐 라고 말씀해 주시잖아요. 때로 우리는 하나님의 존재만으로 만족하지 못할 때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분의 부산물, 그분이 부여주시는 어떤 도움의 손길, 어떤 재정적인 필요, 어떤 관계의 어떤 뭐랄까요, 갈등의 풀어짐, 이런 것들을 기대할 때가 많은데, 어떻게 보면 본질적으로 깊이 들여다봤을 땐 하나님의 존재보다 더 본질적이거나 중요한 것은 아니죠. 가장 핵심적인 것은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 가운데, 우리의 어떤 예배 공동체 가운데, 우리의 일상과 삶 가운데 나의 존재와 함께하고 계신다. 우리가, 우리의, 우리가 그분의 존재와 그분의 임재 안에서 일치를 이루며 살아갈 수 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doing보다 being이 더 소중하고 중요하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우리는 그 어떤 상황도 극복해 갈 수 있는 근원적인 힘을 얻게 된다는 것이죠. 내 삶의 고통이 가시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가 원하는 모습의 도움이 지금 당장 제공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동행 자체에서 오는 만족과 기쁨이 너무나도 크다는 것입니다. 한 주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분의 존재와 우리의 존재가 맞부딪히는, 그분의 임재 안에 우리가 거하는 그런 그분과 친밀하게 가까운 곳에서 동행해 가는 우리 모두가 되면 참 좋겠고, 그런 소망을 담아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시간과 장소, 방법은 여러분의 형편에 맞춰 조정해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경직된 틀 안에 갇혀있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이죠. 그분은 예배당 안뿐만 아니라 만원 지하철 안에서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새벽 기도회 때도 함께 하시지만 거래처와의 미팅 시간, 분주한 업무, 가정에서의 육아와 가사일 가운데서도 동일한 모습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이죠. 바쁜 일정 등 속에서 잠깐 짬을 내어 하나님을 인식하고 그분께 내 마음을 올려드릴 수 있는 시간이 단 오 분, 단 일 분, 아니면 단 삼십 초라도 확보될 수 있다면 바로 그 순간, 그 자리, 그 시간이 하나님과의 연합, 하나님과의 사귐, 하나님과의 사랑이 일어나는 그런 장소, 예배의 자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늘 우리를 도우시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시편의 저자처럼 더 깊이 알아가고 사랑의 교감을 나누는 영암교회의 소중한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사십육 편의 말씀을 통해 우리 가운데 당신의 마음을 알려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당신의 깊은 마음을 깨닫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들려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한 주간 하나님과 깊이 가까운 곳에서 동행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늘 가장 가까운 곳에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